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인 이사야서는 구약의 복음서라 그렇게 불려지는 말씀이 바로 이 이사야서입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제가 임의대로 성경의 본문을 픽해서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 역사 2000년 동안 3년 주기로 성경을 한 번씩 읽을 수 있도록 하는 성서일과에 바로 오늘에 해당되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제가 고민하고 또한 씨름하고 기도하면서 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간에 같이 나눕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이사야서의 말씀은 우리가 흔히 언제 듣냐면 주로 고난주간 혹은 사순절 기간 동안에 이 말씀을 많이 읽고 묵상하며 또한 이 말씀으로 지어진 찬양을 또한 하기도 합니다. 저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고민하면서 하나님 왜 이 말씀이 오늘 이 10월 중순을 지나가는 이 시점에 과연 주어진 것일까요? 라고 하는 것을 먼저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한 이 말씀을 가지고 고민하고 씨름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인 이 53장, 이사야 53장은 메시아의 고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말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지요. 이 이사야서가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대략 한 700년 전에 쓰여졌다라고 그렇게 학자들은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 너무나도 생생하게 그 700년 이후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물론 이때 당시 이사야가 700년 뒤에 이 일이 있을 거야 라고 예언한 것은 아닙니다만 700년 뒤에 일어날 일을 너무나도 생생하게 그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특히 복음서는요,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따라다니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직접 듣고 그리고 눈으로 직접 본 사람들이 기록한 것이 복음서이지요. 그런데 아까도 서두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사야서는 구약의 복음서라라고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이 이사야 선지자는 700년 이후에 예수님을 본 적도 없고 그의 말씀을 들어본 적도 없는 이사야 선지자가 무려 700년 이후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렇게 생생하게 기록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이사야의 위대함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GBA 시간에 이 예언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예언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선지라고 하는 것, 제가 신학교 다닐 때도 저희 교수님들이나 아니면 채플 시간에 뭐라고 기도했냐면, 하나님이 선지동산에서 공부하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라고 하는 기도를 참 많이 했거든요. 선지동산이라고 하며 소위 신학교를, 감리교 신학대학교를 그렇게 호칭했었거든요. 예언 그리고 선지라고 하는 말은 먼저 선자 알지자를 써서 먼저 안다라고 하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자칫 예언 혹은 선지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죄송합니다만 서울의 저 미아리에 돗자리 깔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점치는 사람 같은 그러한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 우리가 오해하는 것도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또한 여러분, 통계는 없습니다만 상당히 많은 수의 크리스찬들이 점집에 가서 점을 본다고 하지요. 특히 언제요? 수능 앞두고요. 이번에 우리 아이가 이번 이 시험 잘 보겠습니까? 못 보겠습니까? 하는 그러한 뭐랄까요? 궁금증, 의문을 가지고 가서 그렇게 점쟁이를, 점집을 찾아가는 크리스찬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시간이 좀 갑니다만 제가 아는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교회를 열심히 다니던 청년이 어느 날 갑자기 안 나오기 시작을 하더니 한 2, 3년 교회에서 안 보이더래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교회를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왔다고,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어떤 계기로 다시 돌아오게 됐어? 했더니 이 청년이 한다는 말이 한 2, 3년 교회 안 다니다가 우연히 점집을 가게 됐는데 점쟁이가 한다는 말이 넌 교회 안 다니면 죽어! 그래서 교회 나오게 됐습니다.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목사 말은 징그럽게 안 듣는데 점쟁이 말은 찰떡같이 듣는다고 하면서 한번 나눈 적이 있었더랬습니다. 여러분, 이 예언 혹은 선지라고 하는 말이 앞으로 일어날 일을 쪽집게 같이 맞추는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이 예언이라고 하는 한자가 한문으로 미리 예자를 써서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한 예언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맡길 예자를 써서 마치 은행에 예금한다라고 하는 뜻으로 맡겨진 말씀, 그에게 맡겨진 말씀이라고 하는 뜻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미리 예자를 쓴 예언이기도 하지만 맡길 예자를 쓴 예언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 예언자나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영이 귀에다 대고 무슨 얘기를 해준 것을 그가 기억하고 받아 적어서 그리고 그의 사역지에 가가지고 선포한 것, 이게 선지서나 예언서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선지자가 혹은 예언자가 이 예언이나 선지자의 그 사역을 감당함에 초점이 어디냐? 미래의 어느 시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즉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53장에서도 미래 앞으로 700년 뒤에 우리에게 메시아가 오시는데 그가 질고를 지고 우리 슬픔을 담당하시며 그가 찔림은 그가 우리의 허물을 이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앞으로 도래할 일들이 이럴 것이니 어떻게 하라? 오늘을 최선을 다해 살아라. 앞으로 이런 일들이 펼쳐질 수 있으니 바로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라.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의 선지서나 예언서를 읽으며 나아갈 때는 항상 초점이 언제여야 되느냐? 바로 지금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예언자라고 하는 사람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귀에다 대고 들려주신 것을 받아 적어 그것을 외워가지고 선포한 것이 아니라 이 선지자나 예언자는 어떤 사람들이냐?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공감하는 사람들이 바로 예언자나 선지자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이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오늘날의 이 상황에서 하나님은 도대체 어떠한 마음이실까? 하나님은 도대체 어떠한 마음으로 이런 일들을 펼쳐나가시는 것일까? 라고 하는 것들을 함께 공감하는 이들이 그 공감한 그 마음을 선포하는 것이 바로 선지자 혹은 예언자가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언서 안에는 하나님의 마음에 대한 공감대, 하나님께서 어떠한 마음이셨을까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 예언자들의 고뇌가 오롯이 담겨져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오늘 이사야 53장을 읽어본다면 앞으로 이 땅에 오실 메시아는 영광의 모습이 아닌 고난의 모습으로 라고 하는 것과 그러한 메시아를 보내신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할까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이사야 53장의 말씀이다 라고 우리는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분이 당하는 고난이, 그분이 당하는 환난이 하나님과 그분 사이의 관계성 속에서 일어난 일들의 결과적 산물이다라고 여기는 사람이 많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당하는 고난이나 그분이 당하는 찔림이나 그분이 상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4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 슬픔을 당하셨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슬픔을 당하셨고 우리의 질고를 지셨지만 그런데 사람들은 뭐라 생각하느냐? 그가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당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우리랑 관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은 우리하고 관계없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메시아라고 하는 존재가 그로부터 700년 후, 물론 결과론이지만 그로부터 700년 뒤에 오신 그 메시아라고 하는 존재가 당하는 고난은 우리랑 관계가 없다라고들 생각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 지난주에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나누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대제사장이 자신의 죄 사함을 위해 양이든 소든 뭐든 희생하고 그렇게 예배 드리고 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짊어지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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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해가 뉘어뉘어 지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할까요? 왜 제사장 빨리 안 나오시는 거야? 아직까지 회개할 죄가 남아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겠지요. 그러다가 해가 뚝 떨어졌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도 하루가 어떻게 돼요? 그 전날 해가 지면서부터 그 다음날 해가 질 때까지를 하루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야 자정부터 그 다음날 0시까지를 하루라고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해가 뚝 떨어졌어요. 그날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대제사장이 지성소 안에서 죽었나 보다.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죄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 대제사장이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죄 때문에 죽었나 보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 말하는 죄는 누구의 죄를 의미한다고들 사람들이 생각할까요? 이렇게 여쭤볼게요. 아, 내가 지은 죄가 많아서 우리의 대제사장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그 안에 들어가 나 때문에 죽으셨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 아이고 대제사장 자기가 저 못나가지고 말이야 그것도 다 하나 못하고서 거기서 죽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물론 제가 조금 극화하여 조금 극단적으로 표현한 것이기는 하지만 내 죄 때문에 대제사장이 대신해서 들어가서 죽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 나랑은 관계없고 누군가가 다른 사람들의 죄나 아니면 대제사장 자신의 죄 때문에 하루를 그렇게 못 견디고서 못 나오고 그렇게 거기에서 죽었어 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당연히 후자지요. 대제사장의 죽음이 나하고 관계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대제사장이 모든 이들의 그 죄를 짊어지고 지성소에 들어가 하루 종일 속죄를 위해 기도하다가 죽었는데 나랑은 관계없고 다른 사람들의 죄나 아니면 대제사장 본인의 죄 때문에 저렇게 죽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지 않을까요?
마치 오늘 본문 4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가 질고를 지고 우리 슬픔을 당하셨지만 그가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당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었던 이사야의 시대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시대 때에도 역시 그런 사람들이 많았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6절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그분이 그렇게 고난당하고 그분이 그렇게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들은 다 우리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 거기에서 말하는 우리는 누굽니까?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한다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말하는데요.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이라고 하는 말씀에서 우리는 사사기 21장 25절이 떠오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각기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다 제 길로 갔었던 우리 그때 당시 우리들처럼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니라. 여러분, 우리들도 그렇지 않던가요? 성경을 읽으면서 각기 우리의 소견대로 우리는 성경을 나름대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해도 되고 이 말씀은 하면 안 되고, 아, 이 말씀은 꼭 해야 돼, 아, 이거는 지금은 안 돼 라고 우리 소견에 내가 듣고 싶은 말씀만, 내가 지키고 싶은 말씀만을 지키면서 살지 않던가요? 성경 66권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말씀을 우리는 다 지켜, 저 포함해서요, 다 지켜 행하지 않습니다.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내 소견에 할 수 있는 것들만, 그러면서 나 스스로 합리화시킵니다. 나는 말씀대로 살고 있어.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나 때문이 아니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나 교회에서 열심히 하는데, 난 찬양단도 하고 성경 공부도 나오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목장 모임도 잘 나가고 하는데 예수님하고 나하고 점점 점점 거리가 멀어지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나하고 점점 아무 관계가 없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분이 죽으심으로 끝나는 것이냐? 그분이 고통받으심으로 그냥 끝나는 것이냐? 그분이 고난당하고 찔리고 상함받음으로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다. 그분의 찔림은 그분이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분의 상함은 그분이 하나님께 징벌을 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받아야 되는 그 징벌을, 우리가 받아야 되는 그 찔림을 그분이 대신 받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스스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신 바로 그분, 거기에서 살아나온다는 보장이 없는 그 지성소 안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들어가 주신 바로 그 그리스도, 바로 그분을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주에 바로 그 고난당하시는 예수님의 환난과 고통, 어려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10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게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여기에서 동사가 몇 개 보입니다. 하나, 원하사, 그리고 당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두 동사예요. 누구를 향한, 아니 누구의 능동적인 모습일까요? 하나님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 즉 그의 아들에게 상함을 받게 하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이 질고를 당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의적으로 당신의 아들이 질고를 받게 하고 그 고통의 길 가운데 들어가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그 두 분 관계지 나랑은 관계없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면 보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류의 구원의 길로, 구원의 방법으로 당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십자가에 내어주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것에 대해 우리 예수님이 순종하셨지요. 비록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실 만하고도 옮겨달라고 기도하셨지만 결국엔 당신에게 다가온 그 십자가라는 고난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결국 그것을 지시고 골고다의 언덕을 오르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은요? 물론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에 아들이 아버지고 아버지가 아들이고 라고 하는 그러한 관계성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의 골고다 길을 올라가셨을 때 하나님은 어땠었을까요? 10절을 다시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받게 하시기를 원하셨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 질고를 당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 원하시고 하신 것이 기쁘고 즐겁고 감사, 야, 너 가서 그거 해.
너 가서 그거 좀 해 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의 등을 미셨을까요? 아니면 고통으로 인해 저며드는 가슴을 부여잡고 아들아, 제발 그것 좀 해줄 수 있겠니? 라고 하며 당신의 외아들의 등을 미셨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은, 예수님이 그 고통의 골고다에 올라가시는 것은 예수님께도 고통이었지만 이 모든 것들을 계획하시며 디자인하신 아버지 하나님께는 더 없는 고통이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힘든 상황에 들어가게 되면 그것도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 힘든 상황으로 우리의 자녀들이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 기분, 우리의 기분은 어떨까요? 즐겁고 기쁘고 감사할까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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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한다, 잘한다. 이걸까요? 저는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저는 초등학교 1학년 때 제가 홍역을 앓았더랬었거든요. 근데 그 홍역을 앓 때에 저희 어머니가 새벽 기도를 다녀오셔서 제 머리맡에 앉아, 그때가 추웠는지 더웠는지도 기억이 나지 않지만 바깥바람을 쐬신 그 어머니의 그 한기가 제 머리 위에서 눈물방울로 떨어지는 것을 저는 지금도 기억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하시더라고요. 하나님, 차라리 제가 아픈 게 낫지요. 여러분, 우리가 고통, 아니 우리의 자녀들이 고통 가운데 들어가는 것보다 차라리 우리가 그 고통을 받는 게 더 낫지 않나요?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가 마련해 놓은 그 힘들고 어려운 길을 걸어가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며 오히려 그것을 보는 우리들이 더 고통스럽지 않더냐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지난 추석 이후 고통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는 가운데 가장 큰 고통을 지금도 경험하고 있는 존재는 어쩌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아니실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내가 당하고 있는, 우리 가족이, 우리 교회가, 우리 사회가, 우리 모두가 당하는 고통과 어려움들, 바로 그것들을 우리가 마주하도록 만들어 놓으시고 계획하신 바로 그 하나님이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힘들며 가장 어려운 순간을 지금 맞이하고 계신 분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나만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나 홀로서 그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골고다 언덕의 모든 것을 다 설계하시고 계획하신 그 하나님이 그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는 당신의 외아들을 보며 더 안타깝고 더 가슴 아픈 심정으로 바라보시지 않았겠느냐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도대체 어떤 의미이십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도대체 어떠한 의미이십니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십자가가 나한테 은혜라고 고백하는 것이다.
십자가가 나를 고난에서 아픔으로, 그리고 아까 고난에서 행복으로, 아픔에서 기쁨으로, 어려움에서 형통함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것, 바로 이것이 예수 믿는 것 아닐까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한낱 장식품에 불과하지만 우리들에게 있어서 바로 그 십자가는 구원의 상징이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극복하기 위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내가 죄인임을 고백해야 되는 겁니다. 그 대제사장이 바로 내 죄 때문에 그 지성소에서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내가 죄인이어야 그 십자가가 나와 관계가 있는 겁니다. 내가 죄인이어야 내 죄를 짊어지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신 바로 그분이 나를 위한 대제사장이 되시는 것이며, 내가 죄인이라고 고백되어야 예수님이 흘린 그 보혈의 피가 바로 내 죄 때문이라고 고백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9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내가 죄인이어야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내가 죄인이어야 십자가가 나에게 구원의 상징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어야 그가 찔림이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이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하는 고백이 바로 나의 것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다고 선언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예수님이 순종의 고통을, 우리 하나님이 아들을 내어주시는 그 아픔을 우리를 사랑하시어 기꺼이 감내하셨다는 은혜로 고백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책을 읽는데요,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아주 오래전에 어떤 선교사님이, 백인 선교사님이 아프리카 오지로 선교를 하러 들어가셨습니다. 한참을 다니시다가 웬걸 식인종을 만나서 붙잡혔습니다. 그래서 그 식인종들한테 붙잡혀서 어디론가 끌려가는데 속으로 계속 기도하셨대요. 하나님, 저를 좀 살려주십시오. 저를 좀 살려주십시오. 그리고 갔던 곳이 어디냐? 추장한테 끌려갔다는 거예요. 고개를 들라 하고서는 고개를 딱 봤더니 웬걸 그 추장이요, 자기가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자기랑 같이 공부했던 동기동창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추장한테, 아, 내 이제 살았구나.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라고 생각하며 추장한테 함께 신학교에서 있었던 생활들의 기억을 떠올려주기 위해 그때 에피소드를 얘기해주면서 나 기억하지, 나 기억하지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추장이 씩 웃으며 기억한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그 다른 부락민들한테 그래도 물 대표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어떻게 된 건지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물어봤답니다. 아니, 당신 예수 믿고 변화돼야지 예수 믿고 나서도 똑같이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느냐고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추장이 한다는 말, 내가 예수 믿기 전에는 기도 안 하고 먹었는데 예수 믿고 나선 기도하고 먹게 됐어 라고 <laughs> 이야기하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광의 성도 여러분, 예수 믿고 달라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 믿고 우리가 고작 달라지는 것이 밥 먹기 전에 식기도 하는 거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가 고작 우리 식기도 하게 하는 것밖에 안 된다고 한다는 겁니다. 너무너무 가슴 아픈 일 아닙니까? 예수님이 그 고난의 골고다에 올라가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가슴이 찢어질 정도의 아픔을 견뎌내시면서 우리에게 당신의 외아들을 내어주신 바로 그 이유는 바로 우리를 영원한 죄에서 건져내 주시기 위함임을 믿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과 3년간 동행하시고 십자가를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보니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은 십자가를 우리에게 내어주시면서 내가 이만큼 너희를 사랑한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어려운 문제 앞에 봉착해 계십니까? 힘든 상황 속에 처해 있으십니까? 내가 도저히 헤쳐나갈 수 없는 큰 파도가 우리를 향해 밀려오고 있으십니까? 지금 이 순간 가장 힘든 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그러한 환경을 만들어주시고 그러한 문제들과 어려움을 맞닥뜨리게 해주신 바로 그 하나님, 그리고 거기를 홀로 걸어가는 우리를 바라보면서 제발 이겨내봐 라고 하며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 십자가를 바라보렴. 십자가 위에서 내가 너희를 위해 내 아들을 내어준 것을 기억하렴 하며 지금도 우리의 등을 밀어주고 계시는 바로 그 하나님, 우리를 위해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그 사랑하신 바로 그 하나님이 이 순간 가장 힘들어하고 가장 큰 고통을 감내하고 계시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지금 우리 앞에 서 계십니다. 지금 그분이 우리의 등 뒤에서 우리를 밀어주고 계십니다. 바로 지금 그분이 내 옆에서, 아니 바로 우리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그분과 동행하며 내 뜻으로 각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뜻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하루하루를 살아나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